안녕하세요. 네, 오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친숙한 흑형님이 나오셨네요. 나이키 에어조단 1입니다. 흑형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신발 중에 하나죠. 원래는 이렇게 전반적으로 노란 컬러를 가지고 있는 에어조단 1인데 왼쪽에 있는 이 신발을 커스텀 하는 것 같아요. deglazer로 전처리 과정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커스텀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마스킹을 붙여주고 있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deglazer를 빈 용기에 따라서 스폰지에 적셔서 가죽 표면에 묻어있는 오염이라든지 코팅 부분을 제거해주고 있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스폰지를 통해서 묻혀주고 있고요. deglazer 과정이 끝났다면 다음 과정으로 sandpaper로 빡빡 문질러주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사포가 굳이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다음에는 tongue 부분에 엔젤러스 페인트를 칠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커스텀을 에어조단 1을 커스텀을 하신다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컬러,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대로 칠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페인팅을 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 과정으로 조단의 시그니처 윙 로고를 칠하기 전에, 지금 영상으로는 굉장히 빠르게 편집이 된 것 같은데 먼저 한 번이 아니라 다양하게 여러 번 칠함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발색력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부분은 윙 로고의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이죠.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마이크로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칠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나는 도저히 붓으로는 수전증 때문에 떨려서 칠을 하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세밀한, 뭐 예를 들어서 바늘이라든지 혹은 이쑤시개 등을 이용을 해서 점점점 찍어가면서 칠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점 참고해 주시고, 엔젤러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마커펜으로도 충분히 이런 디테일한 부분을 칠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부분은 그 tongue 부분에 나이키 마크를 지금 칠하는 부분인데요. pinstripe라는 그런 굉장히 디테일하고 긴, 촉이 긴 그런 브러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젤러스 디테일 브러쉬 키트에 들어있더라고요. pinstripe 스타일의 붓이 조금 틀리긴 하지만 약간 비슷한 스타일의 브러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디테일한 선이라든지 디테일한 아웃라인을 표현을 하시고 싶다면은 엔젤러스 디테일 브러쉬 키트를 사용을 해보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아까 언급드렸다시피 지금 한 번 더 칠을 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한번 말린 다음에 충분히 이 발색력이 올라올 때까지 계속해서 칠을 페인팅을 해주시고 한 번 더 말려주시고, 완전히 말린 후에 다시 한 번 더 페인팅을 하는 그런 식으로 반복해서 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감으로는 매트 피니셔를 선택을 했네요.
마스킹을 떼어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엔젤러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레이스 랩이라는 신발끈입니다. 흰색으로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니까 유니크한 나이키 조던 1을 보실 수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의 멋진 흑형이 나이키 에어 조던 1을 커스텀하는 영상을 리뷰해 봤고요. 생각보다 좀 단순한 작업이긴 하지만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커스텀 신발 영상이기 때문에 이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해 보시고 집에 놀고 있는 신발이라든지 사용하고 있지 않은 그런 신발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